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저 이 발표문에 있는 말들을 지금 다 할 수는 없고요. 지금 올 때 그 방금 얘기 나왔던 얘기가 국가의 역할 문제하고 사회혁신 문제하고 그게 기술 발전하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 제가 한 오 분 정도 짧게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질문이 요새 국가의 역할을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질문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어떤 국가를 구성해야 되느냐로 좀 생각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그 국가는 항상 그 뭐 수메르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국가, 국가라고 하는 개념은 영구불변 비눌리아처럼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특히 산업혁명이 일 차 혁명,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진행되는 과정에서 전혀 다른 종류의 국가들이 한 칠십, 팔십 년 간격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를 염두에 둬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전혀 새로운 종류의 국가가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걸 지금 상황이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그렇게 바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그 사회혁신하고 관련해서 사회혁신하고 기술혁신이 어떻게 관련되느냐라고 하는 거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할 시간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쓴 글 앞에 보면은 베블린, 토스타인 베블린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기술론에 보면은 그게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대한 굉장히 명확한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은 제가 드릴 시간이 없고, 어, 이 말씀만, 이 말씀 하나는 드릴까 합니다. 그 산업혁명이 한 번이 아니었었죠. 그러니까는 십구, 십팔 세기 말에 한 번 있었고, 어, 십, 어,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한 번 이 차 산업혁명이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이 삼 차냐 사 차냐 이건 논란이 많습니다만은, 저는 삼 차 산업혁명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시작이 되었고, 어, 이천십 년 정도부터 해서 그 삼 차 산업혁명의 후반부 오십 년 단계로 지금 들어갔다고 저는 그렇게 보는 편인데요. 이 각각의 그 산업혁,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산업혁명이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걸 꼭 기억을 해야 되고, 일 차, 이 차, 삼 차마다 그 산업혁명마다 기술적 특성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그 저 이 그 저 제가 그 글에 나, 써놓았었던 이제 그 페레스 같은 경제학자들은 기술경제 패러다임이다 그래가지고 각각의 산업혁명의 물결이 올 때마다 그 기술의 성격에 따라서 경제제도의 성격, 사회제도의 성격이 다 바뀌어서 조응하는 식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개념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 조절이론의 사회적 축적 체제론하고도 굉장히, 조절이론이나 사회적 축적론하고 굉장히 가까운 이야기인데요. 제가 그래서 시도했던 거는 뭐냐면은 그거의 성격이 뭐였냐를 한번 역사적으로 해보자 했던 겁니다. 제가 봤을 적에는 일 차 산업혁명은 개별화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회적 존재와 그 인, 그러니까 이건 이제 폴라니 얘기가 이제 굉장히 여기 밑에 깔려 있는데, 인간과 자연과 화폐를 포함한 모든 사회적인 어떤 존재라든가 요소들을 자유계약이라는 원칙에 의해서 자유롭게 이동시킬 수 있도록 해야만 일 차 산업혁명의 그 기술 패러다임하고는 맞습니다. 이게 기계를 도입하고 동력을 도입해가지고 사회적 노동 과정을 기계로 전환시키는 과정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차 산업혁명은 이제 완전히 다른 논리예요. 사실은 뭐냐면은 물리화학, 물리학하고 화학의 절대적인 영, 그, 이, 저 도움을 받아서 이 차 산업혁명은 시작이 되는데, 인간 사회에 존재하는 모든 과정을 갖다가 물리적, 화학적으로 다 재구성해가지고 아주 근본적으로 바꿔버리는 게, 다시 재구성하는 게, 그래서 거대한 이제 콤비나트 같은 걸 만드는 게 이 차 산업혁명의 성격인데, 그걸 저는 집산화라고 불렀어요. 이 시대에 맞는 사회 조직의 어떤 핵심 원리는 집산화가 되는데, 그래서 십구 세기 일 차 산업혁명기에는 개별화, 모든 인간과 모든 존재의 개별화에 근거한 자유계약에 의해서 개별화될 수 있는 자유방임 형태의 사회가 십구 세기에 나-, 나타났었고, 그게 일 차 산업혁명에 조응하는 사회 제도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십 세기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은 중화학공업이라고 하는 것이 전혀 다른 기술적인 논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유방임이라고 하는 사회 조직의 원리는 지극히 생산력하고 안 맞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우리가 파시즘 국가나 사민주의나 뭐 그 소련의 그 저 중간 그 경제개혁 같은 게 나타나는 걸 보면서도 알 수 있듯이 노동도 집산화되고 자본도 집산화되고 그다음부터는 대학도 집산화되고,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러니까는 그 이른바 산업사회, 레이몽 아롱이 얘기했었던 산업사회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집산화라고 하는 논리에 기초하고 있죠.
자, 이 분 안에 끝내주십시오.
그래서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칠십 년대까지 왔었는데, 이 우리가 지금 규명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현재 디지털 혁명에 조응하는 사회 조직의 원리의 성격이 뭐냐라고 하는 건데, 제 생각에는 과감한 speculation이 여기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뭐 막스 베버 같이 엄밀하게 규명할 수 있는 시간은 없지만은 과감하게 추측을 해보자면은 저는 유기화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이 지금 클라우드라든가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이 인간하고 자연하고 모든 사회적 존재가 단선적인 관계가 아니라 전면적인 관계를 맺는 형태로 나타나는데, 보통 이제 super connectivity다라고 하는 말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여기에 맞도록 사회가 조직되는 방식은 제가 보기엔 유기화입니다. 이게 뭐랑 관련이 있냐면은 육십 년대 초에 그 탐 번스라고 하는 조직사회학자가 얘기했었던 기계적 조직하고 유기적 조직의 차이가 있지요. 그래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역동적 상황에서는 모든 조직 구성원이 위계 없이 수평적으로 모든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나누면서 역동적으로 토론하면서 새로운 산업기술에 적응해 나가는 조직을 유기적 조직이라고 했는데요. 제가 봤을 적에는 삼 차 산업혁명에 맞는 사회혁신은 사회 전체를 유기적 사회로 만드는 것이 근본적인 성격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국가도 더 이상 이제 이 차 산업혁명에 있었던 집산화에 근거한 총노동 총자본의 합의에서 생겨나는 대의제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고 유기적 원리에 근거한 직접 민주주의적인 국가 같은 것들을 구상할 때가 되지 않았나 합니다. 예, 요걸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다시 이걸 갖고 저희가 토론을 하면 집에 못 갑니다. 그래서 이 정도에서 하고, 아까 논의와 관련해서 더 얘기하실 분 있으면 한 오 분만 더 진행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질문이 좀 나왔는데 저도 잠깐 답변을 네.
예, 아까 그 얘기가 많았으니까 그 딱히 질문이라는 틀은 아니니까 너, 너무 꼭 질문에 답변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선생님 하신 얘기 그냥 자유롭게 하십시오.
네네네. 네, 일 분 정도 말씀드리면 정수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은 지금 다양한 층에서 논의가 진행되고 있고 해외를 보면 뭐 예를 들자면은 마이크로 단위에서는 막스의 가치론 자체가 파괴되고 있다라는 Post Capitalism이라는 책이 최근에 나왔고요. 그리고 거시적인 차원에서는 국가 간의 어떤 경쟁력들이 나오고 예를 들자면은 프랑스 경제부 장관은 digital colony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이런 식의 어떤 식민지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표현까지 나오고 있고 지금 다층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을 저희가 지금 한 큐에 오늘 이 자리에서 논의하려다 보니까 전체적인 혼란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앞으로 맵을 그려서 논의 구도들을 조금은 이제 앞으로는 진화시켜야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장 봐야 될 것은 결코 기술과 사회혁신은 어, 등차적으로 대, 그러니까 바로 기술 혁신이 사회 혁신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건 다 동의하고 있는 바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self-driving car라든지 전기차가 나오면은 우선 주유 회사들은 아마 어, 날 들고 반대할 거고요. 어, 뭐 주유소가 사라지게 되는 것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반대할 거고 자동차 보험회사들도 극단적으로 반대, 반대할 거고 이해 집단 간에 기존 산업 구조가 없이 우리가 백지 사막 위에다가 지금 새로운 산업을 만들려는 것이 아니라 전통 산업과 신산업들이 충돌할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에 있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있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high frequency trading을 도입하는 것은 아마 여의도에 있는 노동자나 임원들도 다 반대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사회적 갈등들을 내재하고 있다는 건데 재밌는 사건은 작년 독일 초에 있었던 총파업들입니다. 예를 들면은 지하철과 어, 버스와 그다음에 기차와 비행기가 어떻게든지 짜고 했던 건 아니지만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만 하여튼 동시에 파업을 작년 사월에 했죠. 그 이후에 급속하로 진행되는 것은 철도의 자동화와 지하철의 자동화 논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회적 갈등들이 발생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지금 계속해서 사람이 죽고 다치고 있다라면 분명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왜 지금 정자역과 이호, 이호, 인천 이 호선은 자동화가 돼 있는데 당장 그 기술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당장 그 기술을 갖고 있으면 서울에 있는 모든 지하철을 전면적으로 자동화해야 되는 거에 있어서 검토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누가 참, 찬반할 것이냐, 이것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논의들이 사실은 우리가 안고 있는 대단히 마이크로적인 영역에서 구체적인 과제로서 던져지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 뭐, 뭐 이거를 피투피로 하든 뭘 하든지 간에 블록체인도 마찬가지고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도 전기자동차나 self-driving car면 반드시 자본이 먼저 블록체인을 전치하려고 할 겁니다. 그거는 이제 뭐 계량, 그러니까 뭐 어, 주유할 때마다 기, 어, 전기 충전할 때마다 자동차 갖고 있는 하나의 그, 어, 노드라고 생각하고 돈 어, 과금 체계한다든지 이건 블록체인 기술 안 쓰고 할 수는 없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이 피투피가 저는 이거는 진보적인 거고 블록체인은 진보, 이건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제가, 제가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다층적으로 진행되는 걸 빨리 저는 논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결론적으로 강 선생님이 지적해 주신 부분, 해당 사안의 구체적인 부분에서 이루어지는 저희한테도 익숙한 사회 구성주의나 뭐 여러 가지 틀로 혹은 뭐 정치경제학적인 틀이나 이런 것들로 구체적인 이 기술의 변화와 사회적 관계의 변화, 사회 운동의 변화들을 저희가 분석해낼 수 있죠. 근데 아, 이 섹션을 제가 진행하면서 든 생각은 아, 기존에 나와 있는 여러 연구들 그리고 이와 유사한 문제 제기가 처음 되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들이 특별히 이런 주제로 어, 저희 그 비판사회학회에서 이런 것들을 갖고 논의한 거는 뭐 제가 별로 참석도 안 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사회를 맡다 보니까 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예, 좀 중요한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부분들에 상대적으로 등, 좀 이렇게 하지 않았는 부분이 아닌가. 물론 어, 과학사회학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이니까 오늘 이걸 계기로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더듬어 보고 어, 더 발전시키는 세부적인 연구 주제로 지금 마지막에 한 그런 코멘트처럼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